두 명, 세 명도 거느리신 부인이 있지요. 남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 이날도 날이 무직 더운데 돈도 있는 이 어르신이 첩 이쪽 방에다 두고 어, 본처를 오른쪽에 두고 첩을 왼쪽에다 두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날도 날도 더운데 한바탕 신나게 놀았어. 첩한테도 갔다가 본부인한테도 갔다가 그러고는 이제 대청마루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서늘한 바람이 부니까 다리를 탁 올리고, 옛날에 바지가 포, 넓었어. 어, 저기 뭐 팬티가. 요즘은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나오잖아요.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바지가 좀 넓었어. 반바지가. 그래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는 편안하게 있는데 강아지가 지나가다 보니까 고기가 나와 있네. 고기가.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가지고 이 강아지가 홀딱 그거를 그냥 깨물었네. 그랬더니 마침 날이 더우니까 이 첩이 문을 열고 저기 뭐 밖에 내다보다가 강아지가 그 서방님 거를 이렇게 하는 걸 보고는 뛰어나와서 아메 어떡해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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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만 있는데 본부인이 또 문을 열고서 내다보다가 부엌으로 탁 뛰어들어가더니 갈비를 하나 딱 들고 나와가지고는 도구야 도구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구야 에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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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야 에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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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테. 왜 에테 거렸을까? 떨어지면 갖다 붙일라. 끝! <laughs> 재밌었어요? 그만큼 귀한 거라 이거지. 그런데 이제 어, 날이 더우면 그 우리 빌라 같은데 이 아파트에는 그게 없지요. 뭐 생선 사시오 뭐 사시오 하는 아저씨가 안 와. 근데 빌라에는 화곡 사동만 해도 아직도 그런 차가 다녀요. 거기는 전부 그 다세대가 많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날도 날이 더운데 이 아주머니가 저기 뭐야 콩나물이랑 두부를 좀 사려고 나왔는데 보니까 그 저기 뭐야 마트 아저씨가 더웠나 봐. 날이 더우니까 그 저기 뭐야 그 무슨 바지지? 아니 여름에 입는 바지. 반바지인데 그 모시 바지 있잖아. 그거를 입고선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누워서 코를 골고 주무시는데 이 아주머니가 세상 콩나물하고 두부 사러 왔다고 보니까 글쎄 거기에 감자 두 개가 딱 불알 두 개가 딱 보이니까 그걸 보고선 자기도 모르게 웃다가 저기 뭐 그 저기 아저씨가 나와서 뭐 드릴까요 했더니 자기도 모르게 감자 두 알 주세요. <laughs> 여름에 이거 많이 써먹어. 그쵸? 자, 이제 우리 전번에 배웠던 게 뭐였지요? 노래는 엄청 많이 배웠는데 망원동 블루스 한번 부를게요. 숨 좀 돌리셨어요? 숨 쉬었다 뱉었다 따단딴. 망원동 뭐라고요? 블루스 따따단 따따. 망원동 거리와 누구와 외로이 이 거리를 어떻게 걸었어요? 터벅 터벅 걷고 있네. 셋, 넷. 저 별은 내 맘 아는지 헤, 유난히 반짝이고 셋, 넷. 내 곁을 스친 싸늘한 나를 더 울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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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망원동에서 누구를 그대를 구 다리 꼭꼭 씹어요. 우후. 자, 옆에 사람 보고 망원동 남자 기억나니? 물어봐. <laughs> 망원동 남자 기억나? <laughs> 아니요. 따따다 따따다 리듬 타시면서 둘, 셋, 넷. 덩거리 셋, 넷. 셋, 넷. 이 거리를 어떻게요? 셋, 넷. 빛나는 저 별은 내 맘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셋, 넷.
사랑은 누구를 날로 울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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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적한 망원동에서 누구를 그대를 그 부르는 손손손 한 번 더. 눈물의 망원동. 박수. 아, 우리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어, 회장님이 우리 남편 친구가 미국에서 왔는데 여기다 떡을 해갖고 왔잖아요. 아, 그랬다고 또 우장동 회장님이라고 또 식사 대접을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어, 만 원짜리 대충 먹을 줄 알았는데 뷔페, 회 뷔페 데려가가지고 예, 멋있게 우리 회장님이 또 한턱 쏘셨어요. 근데 안 해도 되잖아요. 그분은 우리들 팬이에요. 미국에서 너무 행복해하고 그러는데 세상에 회장님이 또 그렇게 대접했다고 그 누나가 또 누나가 세 분 있거든요. 이런데 갈 때 빈손으로 가면 안 된다 해서 그 떡을 들고 오신 거예요. 그 누나들이 다 팔십이세요. 뭐 교수도 하셨고 뭐 학교 선생님도 하셨고 누나들이 그런데 그래서 종로에서 지하철 타고 떡을 해갖고 왔잖아요. 근데 떡 맛있게 먹었죠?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아, 회장님이 그걸 또 가슴에 두셨나 봐. 부득불 그 우리 남편 친구를 또 식사 대접하겠다 그래가지고 수업 끝나고 저녁에 그 또 뷔페 데려가서 그랬더니 이분이 또 감동을 먹어가지고 회장님을 따로 만나고 싶대. <laughs> 좋아요? <laughs> 좋대. 그래서 어저께 전화가 왔더라고. 회장님하고 데이트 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고. <laughs> 언제든지. <laughs> 그래가지고 어.
싱글이라고 해줘요.
<laughs> 다음 주, 요번 주는 너무 이제 일정이 바쁘고 이제 좀 있으면 가거든요. 이제. <laughs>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날 꼭 데이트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고. 그러니까 회장님 좀 몸 좀 잘 씻죠. <laughs> 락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주고받는 건가 봐. 그렇죠? 우러나서 오셔서 베풀었는데 그것도 우리 회장님이 감동을 먹고 또 베푸시니까 그분은 그냥 더 큰 <laughs> 사랑으로 또 그냥 미국 가기 전에 회장님 한번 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회장님 어, 분 좀 많이 발라야겠다. <laughs> 아, 참 따뜻하네요. 사람이 사는 게 그거죠. 그렇죠? 네, 따뜻하고 행복하네요. 자, 아무라도 한번 또 회장님 아무라도는 못 부르겠죠. 음. 그러면 세 글자 있다가 부르세요. <laughs> 아무라도 따따단 따따 따단 따따다 하나 오야 둘 셋 코 아름다운 계절 쓸쓸히 음, 콩 한 사람 있긴 해도 둘 셋 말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마저 가면 어쩌라고. 여기는 잘하시던데. 셋, 넷. 그대가 되었어. 사랑할 수는 없는 건가요? 그럼 그대가 아무가 되었어. 사랑할 수 없는 건가요? 고 빠빠빠빠 쿵 따따. 자, 비가 오고 있어요. 셋, 넷. 비가 오는 날이면 둘, 셋. 그대도 생각나요. 아, 사랑스러운 그대 얼굴이 생각나요. 음, 음. 어두웠던 내 맘에 둘, 셋. 아침 햇살 그려준 그 사랑이 내게 필요해요. 손도 위로 올리고 와 아무라도 그대가 되었어. 사랑할 수 없는 건가요? 그럼 그대가 아무가 되었어. 사랑할 수는 없는 건가요? 여기서 그대 사랑하고 싶어요. 옆에 사람은 그대 사랑하고 싶어요. 그러면서 옆에 사람과 아무라도 좋으니 소개시켜줘. <laughs> 아무라도 좋으니. 자, 회장님 세 글자. 빨리 나오세요. 빠빠빠빠. 오늘은 이제 용서 배울 거예요. 용서.